목욕을 한다면 넌 이제부터 악마의 유혹에 빠진 것이다. 목욕은 신의 뜻을 거역하는 것이다. 악마는 당신의 욕조 속에 숨어 있을 것이다. 그러므로 목욕을 하는 것은 죄악이니 법으로 금한다. 이 말이 사실이라면 믿으시겠어요? 중세 유럽 오 세기에서 십오 세기까지 이 시대의 사람들의 삶은 죄와 벌로 가득 차 있었어요. 특히 금요일은 아주 특별한 날이었어요. 왜냐하면 예수님이 십자가에 못 박힌 날이 금요일이었기 때문이에요. 그래서 금요일은 속죄와 회개의 날로 여겨졌고 모든 쾌락과 사치가 금지됐어요. 그리고 그중 가장 놀라운 금기가 바로 목욕이었어요. 당시 카톨릭 문서에서는 이렇게 설명하죠. 몸을 씻는 행위는 자신을 만족시키기 위한 행위이며 그것은 쾌락의 일종으로 금요일에 목욕하는 자는 하나님이 아닌 악마욕에 빠진 것이다. 그러므로 단순히 청결을 위해 목욕하는 것도 금요일에 하면 죄악시가 됐던 거예요. 이런 문화가 오래 지속되면서 사람들은 점점 목욕을 하지 않게 됐어요. 당시 일반적인 시민은 한 달에 한 번 혹은 계절에 한 번 목욕하는 게 전부였고, 심지어 귀족들도 향수나 분가루로 냄새를 덮는 방식으로 생활했어요. 프랑스 루이 십사 세는 평생 세 번만 전신욕을 했다라는 전설도 있죠. 물론 과장도 있겠지만 실제로 그가 목욕보다는 향수를 뿌리는 걸 선호했다라는 기록은 존재해요. 그렇다면 사람들은 정말 냄새를 못 느꼈을까요? 아니죠. 그들도 냄새가 났습니다. 하지만 왜 목욕을 안 했을까요? 그건 신앙심의 증거였죠. 나는 육체 쾌락을 참아내고 있다. 나는 순결한 영혼으로 살고 있다. 이런 식으로 말이에요. 그런데 이런 비위생적인 생활 습관은 결국 유럽 전체를 뒤흔드는 치명적인 결과를 불러오게 돼요. 중세 유럽 십사 세기 중반 유럽을 강타한 흑사병, 다들 알고 계시죠? 페스트라고 불리는 이 전염병은 불과 오 년 만에 유럽 인구 절반을 사망케 이르게 했어요. 그런데 당시 사람들은 이 병의 원인을 잘 몰랐어요. 현대의학으로 풀어보면 쥐와 벼룩으로 옮긴 박테리아가 원인이었지만 중세 사람들은 이렇게 생각했어요. 이 원인은 벌이다. 목욕으로 몸을 씻으면 피부가 열리고 병이 더 쉽게 침투한다. 그래서 그들은 더더욱 씻지 않았어요. 목욕이 병의 원인이라고 믿은 거죠. 결국 잘못된 신앙심과 잘못된 믿음이 수천만 명의 생명을 앗아간 셈이에요. 이것뿐만 아니에요. 왼손을 쓰면 악마의 손이라고 하는 이상한 법과 금기들도 있었어요. 목욕만큼이나 이상하죠. 왼손 금지령입니다. 중세 유럽에서는 왼손을 악마의 손이라고 불렀어요.
성경에서는 하느님의 오른팔이라고 하는 표현이 자주 등장한 반면 왼쪽은 불길한 방향으로 여겨졌어요. 그래서 왼손잡이는 억지로 오른손을 쓰게 강요받았고 심한 경우 왼손을 사용한 아동은 체벌 또는 퇴학을 당하기도 했어요. 또 어떤 금기와 미신들이 있었을까요? 믿기 어렵겠지만 불과 수백 년 전만 해도 사람들은 밤에 거울을 보면 안 된다고 믿었어요. 거울은 인간이 만든 가장 오래된 신비 중 하나죠. 고대 그리스와 로마 시대 사람들은 물에 비친 자신의 영혼을 보면서 저 안에 있는 게 나인가 아니면 내 영혼인가를 고민했죠. 그리스인은 물을 통해 영혼을 본다고 여겼고 로마인은 거울이 신들이 인간을 들여다보는 창이라고 믿었어요. 그래서 로마인들은 거울을 깨뜨리는 것을 신성 모독으로 여겼어요. 그래서 생겨난 말, 거울을 깨면 칠 년간 불운이 따른다. 왜 하필 칠 년일까요? 그들은 인간의 삶이 칠 년 주기로 갱신된다고 믿었기 때문이에요. 깨진 거울은 칠 년 후에야 정화된다고 여겼죠. 이 믿음은 지금까지도 남아있어요. 누군가 거울을 깨면
오늘 안 좋은 일 생기려나 하고
말을 하죠. 또 다른 거울에 대한 믿음이 있어요. 거울에 대한 믿음은 빛과 어둠에 따라 다르게 작용한다고요. 빛 아래에서는 거울은 자기인식 도구였지만 어두운 밤에 거울은 영혼을 유혹하는 함정으로 여겨졌어요. 특히 십육 세기 이탈리아 일부 지방에서는 밤에 거울을 보는 행위가 법적으로 금지됐어요. 기록에 따르면 로마에서는 해가 진 이후 집안에서 거울을 보는 것을 금지한 조례가 있어요. 이유는 간단했어요. 밤에는 인간의 정신이 약해지고 거울에 비친 자신이 악령이나 악마에게 끌려갈 수 있다는 믿음 때문이었어요. 어떻게 보면 거울 속 자기 자신 보는 일은 자신조차 통제할 수 없는 무의식과 마주하는 일이었는지도 몰라요. 그리고 또 하나의 관습도 있죠. 누군가 죽으면 집안의 모든 거울을 덮어야 한다. 이 역시 유럽 전역에서 널리 퍼진 믿음이에요. 죽은 이의 영혼이 거울에 비친 자신의 모습을 보고 그곳에 머물거나 거울 안을 떠나지 못한다고 믿었어요. 실제로 십팔 세기 영국 시골에서 장례식 전날 밤 거울에 천을 덮지 않으면 유령이 거울을 통해 다시 돌아온다는 소문이 돌기도 했어요. 거울은 단순히 비치는 물건이 아니라 영혼이 머무는 또 다른 차원이었죠. 왜 이렇게 사람들은 거울을 두려워했을까요? 사람들은 거울 속 자신을 바라보며 자아를 형성하고 존재를 확인해요. 하지만 조명이 없는 어둠 속의 거울을 오래 들여다보고 있으면 뇌는 착시와 왜곡을 시작합니다. 우리의 무의식은 거울 속 존재가 나와 다르다고 오해하죠. 그래서 거울 속 자신이 낯설다고 느끼는 순간 공포심이 작동하는 거예요. 그래서 이러한 현상을 심리학에서는 스트레인지 페이스라고 합니다. 낯선 얼굴 효과라고 부르죠.
밤에 거울을 보면 영혼이 빠져나간다. 고양이와 대화를 하면 마녀로 몰린다. 재채기를 하면 악령이 몸에 들어간다.
그 시대에는 루머가 아니라 법령이나 종교 문서로 남은 사례들이었어요. 왜 이런 법들이 생겨났을까요? 사람들은 설명할 수 없는 현상을 두려워했어요. 전염병이 돌았을 때 그 원인을 모르면 더더욱 무서워지죠. 이럴 때 인간은 본능적으로 신의 뜻이나 악마의 유혹으로 해석하려는 경향이 있어요. 게다가 당시 교육은 종교기관이 독점했기 때문에 대부분의 법과 지식은 신앙 중심으로 만들어졌고 신에게 가까운 삶을 살기 위해서 비이상적인 규범도 생겨난 거예요. 지금은 보기에 말도 안 되는 법과 믿음들이 그때는 맞았어요.
지금은 틀렸다고 얘기를 합니다. 하지만 그 시대 사람들은 진심으로 믿었어요. 그건 그들의 상식이자 안전을 지키는 방법이었죠. 그리고 몇백 년이 지난 지금 우리가 합리적으로 믿는 것들, 미래 사람들 눈에는 황당해 보일지도 몰라요. 그래서 역사를 보는 건 단지 옛날 이야기를 아는 게 아니라 지금 우리를 더 깊이 이해하는 방법이기도 해요. 오늘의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힘이 됩니다. 다음 영상에서도 기묘하고 재미있는 역사 속 이상한 법들 이 탄으로 돌아올게요. 감사합니다. 안녕.